팀장님, 급한 소식이 있다고요.
방금 들은 소식인데요. 비자 성수기 때는 급행 서비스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몇 달 동안 이 급행 서비스 신청을 못했었어요. 하지만 팔월 십이일부터 급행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급행 서비스 신청하면 비자 얼마 만에 나오는 거예요?
워킹 데이즈로 따지면 오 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급행 서비스는 현 기준으로는 온라인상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미리 사전에 신청하라는 얘기죠?
맞습니다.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비용은 삼백십 달러입니다. 가격은 높지만 일주일 만에 비자를 받고 싶어하는 분들은 신청을 추천드립니다. 네,
일정이 촉박한 학생들한테는 희소식이네요.
맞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희 비자 대행도 하고 있죠, 팀장님?
현재 학생 비자 대행 서비스 진행 중이고요. 카스 발급 전에 미리미리 저희 안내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네.
안녕.